반복하고 왔고 조금 나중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 곧바로 가보도록 하죠. 팔 다시 일 전역. 일반 작전. 어, 이게 싱클라, 싱클라로 업데이트 된 다음에 좀 되게 버그가 심해서 가끔씩 이벤트 안 나올 때가 있는데 오늘은 다행히도 시작하자마자 이벤트 나오네요. 저체온증 작전 종료 이 개월 후 시기가 나오죠? 저체온, 제팔 전역은 저체온증이 끝난 뒤 이 개월 후의 이야기네요. 오전 군부 측 기지 앞. <coughs> 가능하다면 저희는 만나지 않는 편이 나았을지도 모릅니다. 카터 장군님. 카터 장군... 나 이, 이 뭐라 해야 될까? 이게 소녀전선 세계, 세계관에서 그리폰하고 꽤 연관 있는 그 인물들이 있거든요. 장군 막 해서. 근데 나 얘들 얼굴을 기억을 못 하겠더라고. 가, 얘들 입장도 잘 모르겠더라고. 가능하다면이야. 가능하다면이라. 그렇지. 하지만 이번엔 아닐세. 자네를 일깨워주기 위해서니까. 자네는 이번 중앙사령부에서 최 개최한 청부상 연회에 초, 초대받은 것을 감사히 생각해야 할 걸세. 우리가 기록으로 남기지 않은 시간대에 만날 기회가 생긴 것이니 말일세. 청부상 연회... 무슨 연회야? 어쨌든 무슨 연회에 초대... 크루거가 초대받았다고 하네요. 내 차는 저쪽 도로변에 있어. 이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네. 크루거는 고개를 끄덕이며 카터 준장을 따라 그리폰의 차에 올랐다. 리코의 에이아이 데이터에 관해서 저희는 이미 어느 정도의 수확을 거뒀습니다. 글쎄 그다지 가치는 없어 보이더군. 그런 시시콜콜한 건 자네 선에서 처리해도 되는 것 아닌가? 그건 약간의 사소한 문제가 있어서 처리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한숨을 쉬며 그리고 자네가 예전에 내 밑에 있었기 때문에 내가 자네를 도와주는 것일 뿐일세. 카터가 예전에 크루거 상사였나 보네. 크루거가 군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군, 민간 군수기업인가 이거 그리폰 차리기 전에 그 그때 있- 아래 그때 상관이었나봐요. 카터가. 자네가 해달라는 건 뭐든지 해도, 해줬잖나. 인형의 최대 소지량의 허가. 야, 인형 최대 소지량 이거 우리들이 보석 조서 그, 그 있잖아, 창고 숫자 늘리는 거 우리 우리들이 보석 조서 그거 늘린 거 아니야? <laughs> 크루거 크루 아 크루거 형 그 그 크루거 사장님이 그 오백 대까지 해놓고 오백 대까지 딱 허가 받아놓고서는 우리한테 돈 받아야지 그거 더 늘려주고 있는 겁니까 설마? 무기 밀수. 그리고 자네가 책임지고 있는 관할구역의 보도관제까지 말일세.
이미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범위를 아득히 넘어섰다는 것은 자네도 잘 알 텐데. 네, 장군님께서 무엇을 대가를, 무엇으로 대가를 치르는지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내가 뭘 원하고 있는지도 잘 알고 있겠군. 자네는 정치를 입에 담고 싶어 하지 않지만 자네도 세계의 구조가 전대미문의 방식으로 다시 짜여지고 있다는 걸 알아야 한다네. 이전까지와는 전혀 다른 방식의 국가가 이제 머지않아 탄생한다도, 하, 탄생한다 하더군. 게다가 군 내부에서도 대규모의 개편이 이제 곧 시작될 게야. 전에 말씀하셨던 그 사람의 구상 말씀이십니까? 가로 열고 고개를 끄덕이며 가로 닫고 시기가 곧 눈앞에 들이닥칠 텐데 그때도 여전히 아무런 성과도 가져오지 못한다면 어쩌면 다음번에 열릴 회의에서 자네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지도 모르네. 모르세. 이게 뭘 의미하는지 자네라면 알고 있겠지? 그러니까 크루거한테 지금 성과 가져오라 하는데 뭔 성과? 철혈 쓸어버리라는 거야? 아니면 리코리스에 데이, 관한 데이터를 가져오라는 거야? 군부에서 신경 쓰고 있는 건 어느 쪽이 이기고 지느냐가 아닐세. 다음 세대의 군용 인형을 위한 기술의 비축이라네. 그것이야말로 패로 사용하기 적당한 물건 아니겠냐. 그러니까 기, 기술 비축이라는 거 보면은 철혈을 쓰러뜨리라는 게 아니라 철혈 기술, 그러니까 리코리스 철혈 공조의 공조 측 연구원이 리코리스였잖아요. 그 리코리스의 연구 자료를 어떻게 빼오, 어떻게 알아오라는 것 같거든요. 철혈 공조를 쓸어, 쓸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기고 지는, 그러니까 철혈 공조를 쓰러뜨리고 못 쓰러뜨리고는 상관없고, 일단 기술이 중요하다고 기술 가져오라는 것 같은데, 자네님이 한 번 실패했으니 두 번째는 더 이상 없네. 아, 여기에 있어. 내 차는 이 앞에 있어. 크루거가 손을 흔들어 차를 세웠고 카터는 멈춘 차문을 열었다. 최대한 서두르겠습니다, 카터 장군님. 그러길 바라네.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찾을 수밖에 없으니까 말이야. 차 태워줘서 고마, 고마웠네. 그럼 저녁 파티 때 다시 보도록 하지. 카터 중장이 떠나간다. 계속 차를 몰게. 기지를 벗어나 아무 곳이나 좋으니 차를 몰란 말일세. 나는 전화 좀 하도록 하지. 같은 시각 십육 랩의 연구소. 이게 십육 랩이 아이오피 산하의 연구소인데 지금 그리폰 의뢰를 바-, 그리폰한 고용, 그리폰한테 고용된 상태죠? 아마 그럴걸? 픽? 삑삑.
우. 누구세요? 아, 크루거인가? 페르스카 고용주인데 반말하네요. 이 며칠간 진전이 있었다고 우리한테 대답했었지. 엠포에이원은 이제 곧 깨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돌파구를 찾았어. 지금은 그녀를 깨울 때가 아닐세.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다네. 이게 엠포에이원이 큐브 작전 플러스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큐브 작전 플러스에서 돌, 모의 시뮬레이션 돌렸던 결과가 있잖아. 그거 덕분에 지금 깨울 수 있, 있는 상황인데 지금 그 크루거가 그녀 깨우는, 그 엠포 깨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다고 하네요. 이전에 칠 호 문서를 손에 넣는다면 리코의 모든 데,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다고 하, 했지 않나. 그러네요. 카터 장군이 지금 리코리스 데이터를 요구해서 지금 크루거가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 같은데, 엠포에이원과 그녀들의 말에 따르면 샵, 그러니까 삼, 그, 샵 삼, 샵 쓰리인데 이게 그냥 쓰리 세이프 하우스라고 읽을게요. 쓰리 세이프 하우스에서 자료를 찾았다고 하던데, 응, 틀림없어. 그리고 운이 좋다면 하루 안에 찾을 수 있다고도 말했었지. 그래, 위치는 거의 확정됐으니까 말이야. 하지만 지금 철혈의 재맹이 펼쳐지고 있다는 건 너도 알, 알텐데? 크루거랑 반말하는 사이인가 보네? 그래, 그 소리가 나올 줄 알고 있었네. 에이아이팀 그리고 그 지휘관, 현 시간으로 전부 잔해의 것일세. 그 지휘관이면 플레이어 말하는 거 아닌가요? 야, 아무리 사장이어도 그냥 넘겨버리네. 아, 넌 저, 나, 저, 넌 날 정말로 잘 알고 있구나, 크루거. 이게 발등에 불 떨어지니까 그냥 지휘관 팔아버리는데? 아, 사장님 너무한다. 주피터의 일로 자네는 이미 나에게 한번 빚졌고 이걸로 두 번째일세. 잠깐만, 이 사이에 뭐 대사 없었죠? 그러네. 난 오늘 만찬 전에 결과가 필요하다네. 할 수 있겠지? 음, 자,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라. 그리고 크루거. 말해봐. 리코가 죽게 된 건 정말 사고였던 것이 아닐까? 아, 미안. 내가 너무 리코가 남긴 물건에 집착하길래 무심코. 그 문제에 관해서는 내가 이미 몇 번이나 말했을 텐데. 그랬었던 것 같네. 그렇다면 알겠어. 크루거가 통신을 종료했다. 삼십 분에 에스 공이 구역의 그리폰 임시 지휘실. 지휘관 사정은 이렇게 됐어. 칠 호 문서를 찾는 것은 어렵지 않을 거야. 하지만 위치가 위치인지라 그건 신경 쓰지 않아도 되려나? 일단 과거 철혈의 공장으로 사용되던 부근, 아니, 사용되던 부지 근처로 투하될 거야. 에이아이팀에게는 내가 지시를 내려두도록 할게. 지휘관의 임무는 그녀들을 보호하는 거야.
지휘관님 준비는 다 되셨나요? 이제 작전을 시작해야 합니다. 저희는 현재 에스 공이 구역의 위치, 목표는 공호 기지에서 치료 문서를 찾는 것입니다. 에스 공오 구역 목표 공, 그러니까 제로호 기지에서 치료 문서 찾는 거. 현재 지형 정보는 제가 이미 지휘 시스템에 업로드 해놓았으니 우선 화, 잠시만요. 야, 아까 그, 그러니까 쓰리 세이프 하우스에서 자, 찾, 찾은 자료라는 게 이 치료 문서가 어디 있는지 찾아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알아낸 장소가 지금 에스 공이 구역의 목표체, 그러니까 공호 기지에서 치료 문서가 어디 있는지 그 자료를 찾아냈다는 거죠. 아마 지금. 현지 지형 정보는 제가 이미 지휘 시스템에 업로드해 놓았으니 우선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역시 적지 한가운데인걸? 방어가 엄청나네. 하지만 우리 지휘관이라면 분명 무슨 방법을 써서 기회를 만들어주겠지? 너무 조바심 내지마, 지휘관. 철혈이 이곳에 jammer를 설치한 것 외에도 철혈의 설비에는 우산이 심어져 있어서 접속할 시 우산 바이러스에 감염될 위험성이 다분해. 로의 반제먹이라면 에이알팀이 정상적인 작전을 펼치는데 문제가 없을 거야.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 앞으로 철혈 네트워크와 연결은 전부 로가 책임질 거고. 우선 주위의 기지, 지휘실을 탈출시한다면 저기가 혼란을 줄 수 있으니 저와 에이알팀이 그 틈을 타 공호 기지로 진입하겠습니다. 이것이 이번 작전의 목표입니다, 지휘관님. 저희는 지휘관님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나보고 이거 지휘부 점령하라는 거죠? 결국? 오케이. 그 파이지역인데 파이지역 슬슬 장릉이 죄다 만대거든요, 이게? 만대면은 이제 슬슬 애들이 약간 그냥 키우고 있는 애들로 뭐 피해로 잡기는 힘든 수준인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잡을만 하지 않을까 싶, 싶거든요. 주간전이기도 하고. 일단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꺼내지? 그리고 아까 이거 오늘 오늘 그 큐브 작전 챕터 일에서 돌려서 한정인형 두 개 얻었습니다. 삼십 번 정도 돌리니까 나오더라고. 한 번당 여섯 번 그 드랍률이 드랍하는 기회가 네 번에서 여섯 번 사이인데 그거 그거 삼십 번에는 거의 백팔십 번에서 두 개 나오더라고. 삼성인데 이제 또 못 얻은 애들 두 개 얻으려면 또 이따가 또 돌려야 되는데 일단 지금은 가도록 하죠. 이거 먼저
構えて、戦闘が始まるわ。
일단은 기본적인 이 소대에서 보급해주고 이거 그냥 달려. 아, 잠깐만, 뭐 잘못 잘못 온 것 같은데? 아, 아, 이구나. 아래로 가도 되는구나. 아래로 가냐 위로 가냐거든요. 보니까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아래로 가는 게 더 빠른 거 아니냐? 아, 이거 중앙으로도 갈 수 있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 이쪽으로 가나? 이쪽으로 가는 여섯 번이거든요? 이쪽으로 가도 되게 상관없네요. 우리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왜냐면 헬리포트 점령하면은, 헬리포트 점령해도 이거 삼 턴 걸린다. 그쵸? 헬리포트 점령해도 삼 턴 걸려, 이게. 그리고 삼 턴이면 얘가 여기 들박하거든요, 이쪽으로, 지입으로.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서 한 명 더 뽑아놓는 게 나아요. 더미를 뽑든 뭐 뽑든. 더미 일단 그냥 뽑을게요. 싸울래? 혹시 모르니까. 들박하고 아래 내려갔고.
あいつらなんて相手にならないわ。
아, 잠깐만. 아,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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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何の意味もない。
逃が さないよ。
아니야, 컨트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번. 이...
どこの誰よ。
야, 소이탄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요.
こっち に来ないで。No continue でクリアしてやる。敵をよく狙 え。
소이탄이 중앙에 터진 것도 아니고 위에 터졌는데 딜
弾 を無駄にするな。
勝 利の喜び？
점유율이 장난이 아니네요. 이게 지금 벡터가 그 진영 버프 꽤 많이 받아서 그럴걸?
私にはそんなも。
화력 버프를? 이 정도 피해면은 거의 피해가, 피해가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는데 한 두세 판 해야 하면은 두세 판 했을 때 소복받을 수준이니까 보급 좀 받고 이 정도면은 충분히 할, 할 법하네요. 안 갖고 와도 되겠다. 일 군 안 데리고 가도 되겠네요. 일, 이, 삼. 다음 턴에 해서 클리어. 쟤들 질럿이 문제인데. 장갑, 딱히 장갑 탱커 아니니까?
あい つらなんて相手にならないわ。
질럿이라고 해서 그렇게 위험하진 않겠죠. 일단 이거 아래 잠깐 올라갔다 내려가, 아, 잠깐 앞으로 갔다 올 걸.
安 心して よ。一瞬で殺してあげるから何の痛みも感じない わ。
앞으로 갔다 올 걸. 오, 중앙에 제대로 박혔다.
どこ の誰よ。
캬, 시원하다.
こっちに来ないで。敵を よく狙え。
이게 중앙에 제대로 박혀야지.
弾を無駄にするな。
혼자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먹네요.
勝利の喜び？
아, 나, 아, 나 계획, 계획 모드 해놨구나.
あいつらなんて相手にならないわ。
아, 오늘은, 어, 되게 졸려서 좀 말수가 좀 적을 수도 있는데 양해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安心してよ。
아, 야, 잠깐만.
一瞬で殺してあげるから何の痛みも 感じない わ。
아무 생각 없었는데 잡, 잡았죠? 어. 컨트롤 안 했는데 피해 그렇게 안 심했어요.
勝利の喜び？私にはそんなものないよ。
좋아. 오. 다음 턴에서 지휘부 점령하고 클리어. 이게 팔, 팔 지역 팔 다시 일이긴 한데 그렇게 아직, 아, 잠깐만, 여기서, 여기 헬리포트에서 나온다고? 야, 대박. 아, 다행이다. 야, 보급하고 와서 다행이네. 야, 씨. 잘못했으면 탄약 부족할 뻔했는데?
あいつらなんて相手にならないわ。
아, 앞으로, 앞, 앞에, 아래, 이렇게 뒤로.
心の声、出てるよ。
ターゲ ット確認。
앞에, 앞에, 앞에.
撃て。
됐어.
誰を狙おうかな。
대충 이렇게 하고
接近戦、用意。
바로 얘 이게 배리어가 <laughs>
勝利の喜び？
장갑이 아니면은 그렇게 의미가 없는 것 같단 말이지.
私に はそ んなものないよ。
장갑이어서 그 일식 다는 일식 조금 조금씩 깎이는 건 몰라도 이게 장갑이 아니면은 피해 그렇게 피해를 그 흡수하는 게 그렇게 높지가 않은 것 같아. 일, 이에서 이거 탄약 칸 부족할 뻔했네요. 내려올 줄 몰랐다.
あいつらな んて相手にならないわ。
다들 여기 여기들도 움직이지? 어, 그래도 다행히 무난하게 클리어했죠?
安心してよ。
지휘부 점령해서.
一瞬で殺してあげるから何の痛みも感じないよ。
더 안 오니? 아, 더 안 오니.
いただくわ。とっておき。敵をよく狙え。弾を無駄にする
勝利の喜び？
아씨, 눈 간지러워. 아, 야, 야, 야.
な。あいつらなんて相手にならないわ。
눈에 뭐 들어. 야, 잠만. 질럿을 후방 배치. 야, 잠깐만, 야, 야. 질럿부터, 야, 쟤들아, 질럿부터. 얘들아, 질럿부터, 질럿, 질, 질럿부터 잡자, 우리.
心 の声、出 てるよ。
逃がさないよ。
질럿부터 잡자, 우리. 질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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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럿.
ど この誰よ。こっちに来ないで。
망했는데? 야, 질럿을 후방에서 뛰어오게 만들어놨다고?
伏せて。
<laughs> 그래도 잡았네요, 이거. 이게 컨, 컨트롤이 안 좋아서 바로 이거 애들 와리가리를, 와리가리 해줘서 타겟 그 리셋 해줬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질럿, 달려오는 질럿부터 잡는데,
勝利の喜び？私にはそんなものないよ。
어, 늦긴 해. 어, 방, 아, 삼, 한적 인형 나온 줄 알았어, 나 순간적으로. 이렇게 지휘부 정, 점령해서 턴 종료. 팔 지역 팔 다시 일 클리어했습니다. 작전이 종료되고 에이아이팀이 순조롭게 영호, 영호 기지 주변에 도착했다. 지휘관님, 저희는 현재 영호 기지 근처에 도착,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 기지 내부로 들어가기 전 치료 문서의 수색에 사용할 임시 거점으로 사용할 적당한 장소를 찾겠습니다. 이게 사용할이 두 번 돼서 좀 어색하네요, 이번. 이제 우리가 뭘 해야 할지 말해줄 차례군, 로. 나는 계속해서 소대의 지휘를 맡으면서 반제머 시스템을 설치하고 치료와 문, 치료 문서와 철혈의, 철혈 부대의 동향을 지켜볼 거야. 소프트는 경계를 담당하면서 근거리의 적을 주시해줘. 주변 안전은 지휘관님의 제대가 막, 제대에 맡기면 별다른 문제는 생기지 않을 거야. 엠십육, 넌 상황에 따라 수시로 작전 방안을 수립해가며 나를 도와줘. 아이고, 능력자라고 해도 이렇게 부려먹히는구만.
페리스카씨, 저희의 이번 목적은 오직 칠 번 문서뿐인 거죠? 그게 권한을 얻기 쉽지 않아서 여러가지 다른 것도 생각해 놨는데 여러가지 다른 것도 생각해 놨는데 말이야. 죄송해요, 페리스카씨. 제 계산 결과에 따르면 칠 호 문서의 회수를 제외한 다른 물건을 추가로 조사하는 것에는 크나큰 유령, 위험이 따를 수 있어요. 아, 역시 그렇겠지. 어쨌든 일단 움직이자. 상황을 봐서 다시 지시를 내리도록 하게, 할게. 페리스카 의뢰를 받아서 지금 지휘관이 에이알 소대하고 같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칠 호 문서 찾으려고? 라저, 다들 계속해서 작전을 진행하도록 하자. 오, 이번 S랭크네요. 내가 그 문장 이미 먹어서.
これは。